우리는 지금 산후조리원에 있는데요. 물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제 굉장히 중요하죠. 엄마들한테 모유 잘 나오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초유의 기준은 수술한 사람 기준 수술 이후 4, 5일 사이에 나오는 그걸 먹으면 거의 아주 뭐 면역력, 아평, 병치레 하지 않고 아주 총명해지는, 우리 처형이 초유부터 해서 한 1년 가까이 돌 때까지 모유를 먹었대요, 장모님한테. 그래서 굉장히 총명하거든요. 똑똑하고.
모유는 가슴을 잘 풀어줘야 된다고 하더라고. 내가 스스로 하면은 손목이 나간다고 사람들이 남편이나 여기 조리원의 가슴 마사지사한테 부탁하더라고. 어제 나도 한번 처음 받아봤잖아. 진짜 죽음. <laughs> 가슴 마사지 진짜 나는 그래도 남편 여보가 풀어줘서 좀 말랑말랑한 상태였잖아. 부드러운 상태였기 때문에 나는 그래도 이 악물고 참았는데 막 심하게 차 있는 사람들은 진짜 여기 누르지도 못할 거야.
그래. 음.
그 상태에서 가슴 마사지를 받으면은 이제 통곡 울 거야 아마.
음.
근데도 참고 가슴을 풀어줘야만 유선이 뚫리기 때문에 모유가 잘 나온다 하더라고.
음.
그리고 두 번째로는 유축.
그래, 유축이 중요하다.
우리 가슴 마사지사분도 얘기하는 게 양을 늘리려면 3시간에 한 번씩 꼭 시간을 지켜서 웬만하면 수유와 유축은 별개로 생각하고 수유콜 갔다 와도 시간 되면 이제 자기 이제 그 상태에 따라서 가슴 상태에 따라서 유축을 하고 또 이제 수유 가서 직수도 해보고 장거리 마라톤이라고 생각하고 <laughs> 하라고 하더라고.
어. 음. 음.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거는 가슴 마사지 하면서 가슴 잘 풀어주기.
음.
그 다음에 이제 뭐 수유 직수 잘 하고 애기 직수 이제 물려보는 거 연습 많이 하고 애기가 직수 해주는 게 진짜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했거든. 근데 그게 좀 많이 어렵지.
음.
그리고 3시간에 한 번씩 유축해주는 거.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 모유양 늘리는 방법으로는.
두 번째 질문은 직수시 애기한테 잘하는 요령.
애기가 목을 못 가누잖아. 그렇기 때문에 항상 만약에 뭐 왼쪽 가슴을 직수를 할 거야. 그러면은 오른쪽 손으로 애기 목을 항상 잡아줘야 돼. 이렇게 애기 얼굴을 이제 가슴 방향으로 돌려줘야 되는데 그럼 애기가 돌았을 때 몸도 같이 돌아야 돼서 귀, 어깨, 엉덩이가 일직선이 되도록 내 가슴을 바라보게 애기 방향을 잡아주고 이 반대쪽 손, 왼손으로 가슴을 C자 모양으로 잡아주면 애기가 물기 좋다고 하더라고.
음. C자. 근데 직수를 성공하게 된 비법은 와이프가 오늘 7시 전화 받고 모닝 모유 콜을 받고 갔거든요. 우리가 근데 7시쯤에 유축을 하고 있었어요. 제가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고, 마사지를 한 5분 정도, 10분 정도 해주고 따뜻하게 이제 유축을 딱 시작하는 직전이었어요. 유축을 조금 시작했는데 빈병에 몇 방울 당겼단 말이에요. 그래서 전화가 와서 와이프가 바로 갔는데 유축을 조금 조금씩 했으니까 이게 또 마사지도 했죠. 그러니까 엄마들 이 젖꼭지가 풀려 있었던 거예요. 아주 부드럽게. 그래서 애가 이렇게 앙 이렇게 물기에 부드럽. 이제 그 다음은 와이프가 이제 유축을 매일같이 하잖아요. 유축 잘하는 방법에 대해서 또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일단은 바른 자세로 하라고 하더라고. 근데 아무래도 이렇게 기대서 하고 싶은데 기대서 이렇게 유축 깔때기를 대고 유축을 하면은 뒤로 기댄 상태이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깔때기가 벌어지면 모유가 흘러내리더라고.
어,
그래서 나도 일단 최대한 이렇게 자세를 허리를 펴고 이렇게 한 손으로 나는 여기 이렇게 겨드랑이에 낀다는 식으로 이렇게 잡아준 다음에 그냥 이렇게 핸드폰 하면서 하거든.
음, 음,
근데 이 자세도 불편하긴 해.
음,
근데 계속 앉아서 하면 난 엉덩이도 아프고 결려가지고 돌아가면서 뭐 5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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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분 이렇게 15분 쪽 한쪽 가슴당 15분씩 하는데 뭐 10분은 일어나서 그냥 움직이면서 하고 또 10분은 앉아서 했다가 뭐 다리 스트레칭 하면서 하고.
어, 음,
근데 이것도 뭐 유축 자기가 그냥 찾아가야 될 것 같은데 인터넷 보고 나도 다 따라했는데 다 불편해.
음,
일단 처음이라 어깨 목 너무 결려서 어제도 두통 왔잖아.
음, 어,
인터넷 이런 건 참고 정도만 하고 내 스스로가 이제 편한 자세를 찾아가야 돼.
음, 아, 그래.
나는 여기 밑에 휴지 두루마리도 끼고 이렇게 팔 올리면서 하거든.
어.
근데 그것도 좀 편한데 어쨌든 5분, 5분, 5분 이걸 가만히 있다 보면은 어쨌든 힘들기 때문에 집에선 이제 가면은 더 편한 자세를 연구해 볼 거야.
다음 질문은 이제 마지막인데요. 이제 와이프가 곧 가야 돼요. 엄청 바쁘죠? 여기서 이제 다리 마사지를 어제 했는데 하루 만에 5kg를 빠졌거든요. 다리 마사지와 그리고 가슴 마사지, 아쿠아젯 그걸 했는데 그에 대한 뭐 후기 그리고 이걸 꼭 추천하는가. 왜냐하면 다리 마사지는 1회 5만 원씩이나 하니까 5만 원. 그걸 추천하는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일단 다리 마사지는 엄청 강추.
음,
내가 다리가 진짜 인생 최대의 붓기로 부었거든?
그래.
발목도 사라지고 정말 내 다리가 맞나 싶을 정도로 코끼리 다리가 됐었잖아.
두 배 됐었지, 반대쪽 이게.
근데 다들 주변에서도 이제 마사지 받은 붓기 확 가라앉는다, 막 드라마틱한 효과를 본다. 그래서 내가 그거 받는다고 뭐 얼마나 빠지나 했는데 가면 이제 온열 이제 찜질 같은 거 해주고 엄청 뜨거운 스팀팩으로 막 마사지를 먼저 해서 다리 풀어준 다음에 그 마사지 회사분이 이제 혈자리를 눌러준다 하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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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붓기를 빼주는 혈자리. 그렇게 쓱쓱 밀어주는데 나는 다리가 너무 심하게 부었기 때문에 정말 아프더라고, 어제 받을 때.
음,
그러니까 시원함이 있으면서도 엄청 아픔.
음,
어제 식은땀 나면서 막 참았지.
음,
근데 그거를 이제 한쪽 다리를 해준 다음에 일어나 보래.
음,
앉아서 한번 보래. 양 다리를 비교해 보래. 근데 정말 <laughs> 드라마틱한 게 맞아.
음,
싹 빠졌더라. 진짜 붓기가 싹 빠졌어, 왼쪽 다리는. 마사지는 그냥 몇 번이고 추가해서 받을 것 같아.
어,
정말 강추. 드라마틱한 효과가 맞고 과대 광고가 아니었어.
음, 음,
그러니까 내 몸을 생각해서 마사지는 몇 번이고 돈 아끼지 말고 꼭 받기를 추천합니다.
음, 그래. 그 다음에 가슴 마사지.
가슴 마사지는 나도 어제 처음 받아봤는데 너무 아파가지고 이제 하루에 한 번씩 받으라고는 하는데 겁이 나서 일단은 좀 못 받겠어.
어,
근데 내 이제 뭉치면은 젖몸살 오고 하는 게 더 무서운 거라고 하니 참고 받아야 될 것 같은데 나는 일단 남편이 있으니까 남편이 풀어주기 때문에 마사지사를 안 불렀는데 남편 이제 조리원 퇴소하면 마사지 하루에 한 번씩 남편 없으니까.
어, 어, 어. 음.
그래서 가슴 마사지는 이제 뭉친다 싶으면 자기 스스로 풀어주고 그런 게 잘 안 되고 아프다면 가슴 마사지도 눈물을 머금고 하루에 한 번씩 받는 걸 추천하지.
음. 아쿠아젯 마사지.
아쿠아젯도 이제 막 물침대 같은 데 올라가, 온열 물침대 같은 데 올라가서 이렇게 누우면은 밑에서 소방관 물줄기처럼 내 몸을 전신을 따라서 촥 이렇게 왔다 갔다 해줘, 전신을.
음. 음. <laughs> 신기하다.
나도 <laughs> 이런 마사지는 또 처음 접해보네.
그 물침대지, 물침대. 어.
그래서 수술하신 분들은 아마 물침대 이제 일어나기가 좀 힘들긴 한데 그래도 받고 나면은 정말 나는 어제 봤는데 척추랑 엉덩이뼈 막 그런 데가 너무 시원하더라고.
음. 어.
뭐 돈 아끼지 말고 추가해서.
어. 아, 그것도 돈 내는 거구나.
나는 이제 무료로 어제 받아봤는데 무료로 4회권이 있긴 한데 너무 좋다 하시는 분들은 어쨌든 마사지는 그냥 다 추천.
음. 그래.
아프거나 뭐거나 해도 내 몸을 위해서는 아낌없이 투자하는 게 짱인 듯.
음.